오늘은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 506주년을 맞이하는 기념주일입니다. 루터가 독일 비텐베르그 성 교회문에 가톨릭 교회의 교리에 대한 항의문 95개 조항을 붙인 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이런 종교개혁은 한 번일 수가 없는데 성경에 수많은 개혁자들이 등장하고 있고 또 우리의 시대에도 반복적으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이것이 기독교의 특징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에 일어난 위대한 종교개혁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유다의 13번째 왕입니다. 그는 부왕 아하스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다가 젊은 나이에 죽고 나라가 고통당한 것을 하나님의 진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즉위 초부터 우상으로 더럽혀진 나라를 하나님께 돌려놓기로 작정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부왕의 시대에 추방되었던 흩어졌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모두 예루살렘으로 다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로 더럽혀진 성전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종교개혁 기념주일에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고자 합니다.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 주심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은 히스기야의 개혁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첫째는 우상을 제거하는 일이었습니다. 읽은 본문을 1절을 다시 보면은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고 합니다. 여기 모든 일이 끝나매 라는 말은 히스기야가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유월절을 거룩하게 지킨 것을 말합니다. 유월절을 거룩하게 지킨 것을 30장에서는 솔로몬 이후에 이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온 일이 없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절기를 통하여서 구원과 축복은 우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이제 백성들은 자신들의 기업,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가기 전에 해야 할 큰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구원과 축복을 가로막은 우상들을 온 나라에서 제거하는 일이었습니다.
지난날 백성들은 이방인들을 본받아서 높은 언덕과 산꼭대기에 그리고 깊은 산속에 우상의 전각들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은혜를 받자 성전을 향하는 <clears throat> 자신들의 마음을 빼앗는 우상과 산당들을 모조리 제거하고 그 제단들을 모조리 깨뜨려 버렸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성전이 교회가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교회에서 선포되는 설교의 은혜를 받고 삶의 문제를 풀어가야 하는 겁니다. 교회를 중심하지 아니하는 각종 <clears throat> 모임은 건강한 신앙생활에서 멀어지게 하는 유대인들의 산당과 제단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 시대에 일어났던 성전을 향하는 그들의 마음을 빼앗았던 산당과 우상들을 다 제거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예배를 회복한 것이었습니다. 2절을 보면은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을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라고 합니다. 여기 반열을 정했다 라는 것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당번과 순서를 가리킵니다. 레위인들의 수가 많고 또 그 중에 제사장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서 다 붙어가지고 일을 할 곳이 없습니다. 히스기야는 지난날 아버지 시대에 다 흩어졌던 레위인들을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제사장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수가 많습니다. 그들이 한꺼번에 다 봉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열을 정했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예배의 부흥기 다윗 시대에 행해놓았던 것입니다. 다윗 시대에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24개 조를 짰습니다. 24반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씩 봉사하게 합니다. 1년에 2번 봉사합니다.
24반열이니 1년에 두 번이면은 46주가 됩니다. 1년은 52주인데 48주가 되지요. 그럼 4주가 빕니다. 이 4주는 전체가 다 봉사를 하는 절기의 기간입니다. 그리고 2주 봉사하고 나머지 시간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동안에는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서 성경을 연구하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게 합니다. 이것이 24반열을 다윗 시대에 굳건하게 정해놨습니다. 히스기야는 불신앙의 왕들로 인하여서 예배가 약화되고 예배의 당번 제도가 흩어져 버렸는데 이것을 다 회복을 시켰다. 히스기야는 예배 봉사에 당번제를 회복을 시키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휘장문을 관리하고, 여기 휘장문은 성전문을 말합니다. 성전문을 관리를 해가지고 자격 미달의 출입자를 제한을 하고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가 진행이 되도록 경비를 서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들로 하여금, 레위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직무를 행하게 했습니다. 참된 개혁은 예배의 개혁으로부터 시작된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주일을 성수하는 것은 신앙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예배의 회복이 없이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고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 시대의 종교개혁은 예배의 회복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셋째는 11조와 헌금 생활을 회복했습니다. 3절에 보면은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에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라고 합니다. 또 6절을 보면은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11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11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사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라고 합니다.
십일조와 헌금 생활의 회복은 히스기야 왕부터 앞장섰습니다. 그러자 온 백성들이 함께 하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분의 2를 드렸는데 첫 11조는 세상에 기업이 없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생활을 위하여 드린 겁니다. 둘째 11조는 절기와 성전 관리비로 드려졌습니다. 이 회복이 오늘 성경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을 보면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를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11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11조를 가져왔고, 여기에 나오는 5절과 6절 전반부의 11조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한 겁니다. 또 6절 중간에 보세요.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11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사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이렇게 구약시대에는 11조가 둘로 구분이 됩니다. 히스기야는 이처럼 헌금 생활을 회복을 해가지고 제사와 절기를 지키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생활이 부족함이 없이 제사의 업무와 율법 연구와 강론에 힘쓰게 했습니다. 4절을 보면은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지급이 되는 11조였습니다. 이런 히스기야의 개혁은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만들었습니다. 5절에 보면은 풍성히 드렸다. 또 5절 후반부에 보면 많이 가져왔으며, 6절에 보면은 그들이 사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라고 합니다. 백성들의 마음에 일어난 감격은 7절에 보면은 3월부터 7월까지 계속되었다 라고 합니다. 헌신과 감격과 기쁨은 여러 더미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았던 히스기야와 관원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그 소리가 하늘에 닿았다라고 합니다. 예물이 여러 더미를 이루자 히스기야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묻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11조는 이미 다 가져갔습니다. 집으로.
그런데 지금 성전 앞에 여러 더미를 이루어 놨다 라고 합니다. 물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10절에 사독 족속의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하나님이 복을 주셔갖고 자꾸 가져오셨다 이거지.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오늘 11절 이후에는 보면은 히스기야가 성전의 그 제사와 성전 관리를 위하여서 가져온 예물을 위하여서 창고를 짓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신앙개혁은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들의 영원한 현주소입니다. 구원과 축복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믿고 행동하는 성도들의 삶, 여호와께서 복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산더미를 이루었나이다 라는 겁니다. 그 결과는 온 나라와 백성은 평안했고 형통의 복이 임하게 되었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이렇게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오늘의 개혁교회가 있게 했던 교회 역사에 있었던 유명한 종교개혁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입니다. 15세기 후반에 루터는 고향을 떠나 에르푸르트에서 법학을 공부하여 법관이 되고자 희망했습니다. 광산업으로 많은 돈을 벌었던 아버지는 아들에게 법학을 공부해가지고 법관이 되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러나 루터가 19살이 되었을 때 여름 방학을 맞아 친구와 함께 고향에 갔다가 학교로 다시 돌아오는 중에 엄청난 사건을 경험합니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요란한 천둥 소리와 함께 벼락이 내리쳤는데 잠시 전까지 꿈을 함께 이야기를 하였던 친구가 새카맣게 타버린 겁니다. 친구의 처참한 몰골을 본 순간 루터는 하나님 앞에 벌벌 떨면서 그 자리에 엎드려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려주소서. 그리하면 내가 수도사가 되겠나이다. 성 안나여, 나를 살려주소서.
여기 성 안나는 구약 시대에 나오는 성전에서 성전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해서 예수님을 안았던 안나를 얘기를 합니다. 성자로 만들어 놓았거든요. 이 성자를 당시 중세시대에는 광부들의 수호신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어릴 적부터 아버지가 광산업을 했기 때문에 성 안나는 광산의 수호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 안나를 부르는 것은 그에게 익숙한 본성과 같았습니다. 성 안나여, 나를 살려주소서. 그리하면 내가 수도사가 되겠나이다. 그 자리에 엎드려서 반복해서 울부짖었습니다. 루터는 그날의 충격에서 헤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서원대로 법학을 공부하는 학교를 그만두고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사가 됩니다. 그의 수도원 생활의 열정은 특별했습니다. 법관이 되기 위해서 출세의 길로 가다가 수도사가 됐으니 어정쩡한 수도사가 되겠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지요. 그의 수도원 생활의 열정은 특별했습니다. 그는 머리를 숙이고 땅을 바라보면서 걷는 수도원의 규칙에 익숙해져 갔습니다. 웃음을 포기하고 근엄한 표정을 짓는 것도 그에게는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마루를 닦고 마을로 나가 동냥도 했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교리를 빠짐없이 외웠습니다. 마음의 욕정이 생길까봐 더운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수도원 종탑방을 무릎으로 오르면서 자신의 죄를 하나하나 고백했습니다. 하루에 7번 이상 고해 신부를 찾아가 죄를 고백을 하니, 루터가 너무 자주 찾아와서 고해 성사를 하니 귀찮은 고해 신부는 제발 죄를 좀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가져오라 라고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루터는 자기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욕망과 죄를 아파했고 자기의 몸에 죄가 붙을까봐 그렇게 조심했습니다. 엄격한 금욕과 경건 생활에도 불구하고 루터의 마음에는 구원의 확신과 평안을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금욕 생활을 하고 경건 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 괴로운 것이 루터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루터는 주임 신부의 추천으로 꿈에 그리던 로마를 순례하게 됩니다. 로마는 순교자들의 무덤과 성물들이 보존이 되어 있는 가톨릭 교회의 성지였기 때문입니다.
교황은 성자들의 유해와 유물들을 숭배를 하면은 그것을 만지고 거기에 입을 맞추고 돌아오면은 큰 은덕을 입는다고 교황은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로마 순례는 중세 시대의 사람들에게 가장 큰 희망이었습니다. 돈을 벌어서 성지 순례 한번 갔다 오는 것이 그들의 꿈이었다는 말입니다. 로마의 성물 중에는 예루살렘 빌라도의 궁궐 앞에 있던 것, 곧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다고 하는 28개의 계단을 옮겨다 놓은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최고의 성물입니다. 거룩한 계단, 최고의 성물입니다. 구원과 평안과 자유에 목말랐던 루터는 로마에 도착하자마자 이 거룩한 계단을 무릎으로 오르면서 순례자의 행렬들에 끼어들었습니다. 그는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서 무릎으로 한 계단씩 오를 때마다 주기도문을 한번 암송을 하고 그리고 그 계단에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럼에도 루터의 마음에 속죄의 평강은 없었습니다. 도리어 타락과 사치와 상술로 가득 차 있는 로마 가톨릭 교회의 중심부를 보면서 회의가 밀려옵니다. 루터의 로마 순례는 충격적이었고 이로 인하여서 신앙을 포기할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로마에서 돌아온 루터의 고민을 잘 알고 있는 수도원장 스타우피치가 루터에게 얼마 전에 신설대학이 있는데, 얼마 전에 생긴 신설대학이 있는데 그 비텐베르그 대학의 교수직을 제안합니다. 과목은 성경이었습니다. 당시 평신도에게는 성경 구독 금지령이 내려져 있었는데 루터는 신부이고 대학 강의를 위해서는 성경을 읽고 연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루터는 열심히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교부들의 글, 어거스틴의 글을 연구했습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는 중에 루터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기쁨이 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들어보지 못한 소리, 한 번도 체험하지 못한 가슴 떨리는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말하자면 이신득구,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고 하는 교리를 루터는 깨달은 겁니다. 그 후로 루터는 시편과 로마서와 갈라디아서를 연구하고 그것을 학생들에게 강의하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철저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구원은 고행을 통해 갖고 선행을 통해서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이신 득구의 교리, 그리고 이행 득상의 교리를 깨달은 겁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고 행함으로 상을 얻는다. 그 교리를 깨달았습니다. 결국 루터는 가톨릭 교회가 성경에서 이탈되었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당시 가톨릭 교회의 부패 가운데 교황 레오 10세가 로마의 베드로 성당을 건축을 하고 있었는데 그 부족한 자금을 보충하기 위하여서 면죄부를 판매하는 사건은 루터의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 면죄부, 죄를 용서받는 종이, 속죄권을 판매하는 사건은 루터의 마음을 찢어놨습니다. 독일 마인츠에서 시작된 이 면죄부 판매 사건의 책임자는 알브레히트 감독이었고 유명한 웅변가요 신부인 테첼이 그 홍보를 맡았습니다. 테첼은 맬 수도 있고 풀 수도 있는 권세를 받은 가톨릭 교회가 천국과 지옥의 문을 지금 열어놓았다. 이 면죄부를 사는 사람은 이 자리에서 사함을 받을 것이요, 연옥에 있는 이를 위하여 이 표를 사면 은하가 황금궤에서 쨍그랑 소리가 함께 그 영혼이 천국으로 옮겨질 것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테첼의 유명한 강연입니다. 독일의 수많은 남녀 시민들은 돈을 가져오고 재산을 팔아 자기의 죄와 부모와 조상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속죄부를, 속죄권을, 면죄부를 사기 시작했습니다. 교황의 도장이 찍혀 있는 종이를 소지하면은 죄가 용서받는다.
줄을 서서 이 면죄부를 샀습니다. 이런 일이 루터가 있는 비텐베르크에서도 일어났습니다. 루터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면죄부 판매의 잘못을 외치고 성경과 다른 가톨릭 교회의 교리 95개 조항의 반박문을 관할 구역의 대주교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복사본 하나를 만들어 가지고 비텐베르크성 교회당 문에 붙이고 신학 토론을 제안합니다. 이날이 1517년 10월 31일입니다. 교회사의 종교개혁의 출발일인 것이요. 루터는 정말 진지한 신학 토론을 원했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거지요. 그러나 이 토론에 응하는 사람은 아무도 나타나지 않고 교황은 루터의 신부직을 파면을 시켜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루터의 영적 고민과 몸부림은 루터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온 독일 시민들과 유럽 사람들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을 하면 죽이니까 루터가 말을 해버린 겁니다. 글로 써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독일과 유럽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 라는 진리의 흐름을 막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의 천주교회하고 다른 기독교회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다왕으로 부름받았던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돌아감이 축복과 구원의 문을 여는 것을 깨닫고 종교개혁을, 신앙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는 우상을 제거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11조와 헌금 생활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원과 축복과 형통의 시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교회사의 마틴 루터는 성경에서 멀어진 가톨릭 교회는 하나님의 구원과 안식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에서 구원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중세 천년의 어두운 시대에 빛이 들어오게 만들고 오늘의 참된 교회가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천주교는 변화되었는가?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단이라고 합니다. 예배드리는 성도님, 한국교회에 이 순결한 복음이 들어온 지 140여 년이 되어갑니다. 하지만 오늘의 교회는 다시 세속사회가 가는 물질주의, 상업주의를 따라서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성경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신앙을 날마다 새롭게 해야 된다고 들려줍니다. 종교개혁 506주년을 맞이하는 성도님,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장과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생활의 현장에서 성경으로 돌아가는 바른 신앙, 그 몸부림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은총이 우리 교우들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